Q four e-tron이고요. 외장 컬러가 이게 Pebblestone Gray입니다. 시멘트 색깔인데 가장 또 많이 판매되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기본형이라서 휠이 좀 작은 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있고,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일반형이라서 좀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거, 뭐 연식 변경이 되면서 변경된 거는 뭐 헤드램프 디자인이라든가 뭐 범퍼 디자인이 살짝 바뀌었고, 그리고 실내 마감이 우드 마감이 살짝 변경이 됐어요. 그리고 뭐 around view라든가 이런 뭐 센터 콘솔의 하단에 이렇게 C타입 충전구 두 개, 휴대폰 무선 충전 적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는 빠져있고요. 그리고 이 열에 열선 시트 원래 안 들어가 있고, 온도 조절이랑 C타입 충전구 뭐 열선 시트는 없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, 스포트백은 블랙 시트만 나오고, 요건 이제 일반형 모델이라서 브라운 시트가 나오고요. 지금 할인이 많이 돼가지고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재고가 좀 많이 소진이 됐어요. 그래서 좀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. 현재 충전 주행거리 사백육 킬로미터고, 뭐 아이디 포랑 파이브랑 비교하실 수가 있는데 아이디 포랑 파이브도 뭐 재고 없이 다 소진이 됐고, 이제 Q four e-tron 같은 경우에 뭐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전자제어 서스펜션으로 굉장히 또 편안한 승차감을 또 제공해주기 때문에 이런 게 또 Q four e-tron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할인 많이 되니까 좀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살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으니까요.